모압 왕 발락이 발람에게 도움을 청해서 이제 세 번이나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이제 싯딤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자, 싯딤이라는 지명은 요단강을 사이에 둔 여리고 건너편을 의미합니다. 여호수아 2장을 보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정탐꾼을 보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싯딤에 진영을 꾸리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코앞에까지 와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중요한 시점, 이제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있는 그 중요한 시점에 그것도 발락이 발람을 통해서 저주를 하고 있던 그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타깝게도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은 굉장히 심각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이 사건에 대해 읽으면서 사실은 분노를 가져야 됩니다. 왜 저래? 왜 저럴까? 지금 어떤 상황인데? 라는 마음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몇 가지 상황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이스라엘은 다른 사람들이 아닌 모압 여인과 이제 음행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그 모압 사람들, 모압 여인과 음행을 했던 것입니다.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자, 이방인들의 제사는 굉장히 화려합니다. 특히 제사에는 무엇이 올라올까요? 그냥 제사 드리는 게 끝이 아니죠. 이스라엘도 물론 제사 드릴 때 마찬가지지만 이방인들의 제사에는 반드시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바로 고기, 그죠? 고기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만 먹었고 또 먹었어도 메추라기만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살찐 짐승들, 소, 양 이런 것들이 올라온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바알의 제사는 여자 사제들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과 반드시 성관계를 했습니다. 제사에서 성관계를 해야 바알이 흥분을 해서 비도 내리고 복을 내려주신다라고 믿는 것이 바로 바알의 제사입니다. 나귀도 하나님의 사자를 보고 이방 술사였던 발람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음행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저주를 오히려 축복으로 바꾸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신인 바알과 음행을 하고 있다 보니 이제 하나님께서 진노를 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모압 여인과 음행을 한 사건에는 이제 배후가 있습니다. 우리 민수기 31장 16절을 보겠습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여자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음행하게 한 그 배후 인물은 바로 발람입니다. 발람은 하나님의 예언을 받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죄를 찾아볼 수 없다라고 선포를 했었습니다. 자기 스스로 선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 이후에 발람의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삭슬 위하여서, 아마도 돈 때문에 발람은 발락 앞에서는 저주를 하지 않았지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하도록 이제 유혹을 하는 그 장면에는 발람이 주도를 하게 됩니다. 아마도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광야에서 은혜로 만나를 먹으면서 생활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마치 이들은 시골 총각들과 같아서 강남에 화려하고 화장을 하고 야한 옷을 입은 그 여자들로 유혹을 하면 넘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발람은 모압왕 발락의 요청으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하나님 때문에 할 수가 없게 되자 진정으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은 단순히 주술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이 이간질을 시켜서 갈라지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발람은 하나님이 무엇을 가장 싫어하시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발람이 어떻게 이 사건을 계획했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4절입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요한계시록에서는 발람이 발락을 가르쳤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할 것인지를 가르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걸림돌을 놓게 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 브올에게 가담했다라는 설명입니다. 바알 브올. 바알 브올이라는 것은 이제 문자적으로만 해석을 하면 브올의 바알, 브올은 도시 이름이죠. 브올 도시의 바알, 브올의 바알이라는 뜻으로 이제 브올에서 바알을 섬겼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당시에는 어떤 장소의 이름이든 바알 뒤에 장소 이름을 붙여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알 어떤 도시, 바알 어떤 도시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브올이라는 곳에서 바알을 섬기는 이제 바알 브올에게 가담을 한 것일까요? 왜 이 특정 지명을 언급하고 있는 걸까요? 자, 이제 브올이 어떤 장소인지가 중요합니다. 브올은 우리 민수기 앞에서 나왔는 것 중에 발람이 세 군데 장소를 돌아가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죠. 그때 보면 세 번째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장소가 바로 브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셨던 그 브올산이 있는 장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을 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신 저 브올산, 거기 아래에 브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바알을 섬겼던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만합니다. 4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니라. 하나님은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목매어 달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그렇게 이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목매어 달라고 명령하신 것이 아닙니다. 리더라면 자기 백성들을 관리 감독해서 바알 제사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했어야 했는데 이들은 자신들의 리더의 역할도 제대로 못했을 뿐만 아니라 아마도 이들이 먼저 나서서 이 음행을 했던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왜냐하면 발람의 꾀로 말미암은 것이기 때문에 모압 여인들이 사람들을 유혹할 때 아마도 먼저 이 수령들을 초청했었을 것입니다. 리더들을 유혹해야 나머지 백성들을 유혹하는 게 쉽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리더들이었던 수령들이 그 유혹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지도자의 책임을 물어서 특별히 따로 목을 매달라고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다른 방법이 아닌 목을 매어 달라는, 그것도 태양을 향해서 목을 매어 달라고 명령을 하신 걸까요? 가장 주된 목적은 백성들에게 경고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우리 사극을 보면, 드라마나 뭐 영화의 사극을 보면 이제 어떤 반란을 행했던 사람이나 특별히 어떤 좀 이렇게 백성들한테 경고할 만한 죄를 지은 사람이 있었을 때는 한문으로 목을 매어 효시하라라는 표현을 합니다. 효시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굉장히 어려운 단어입니다. 목을 매달아 어디 성문 앞에 효시하라. 효시.
효시라는 이 시자는 보일 시자입니다. 그래서 큰 죄를 지은 사람의 목을 매달아 군중 앞에 보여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죄를 짓지 말라라고 경고를 하는 의미입니다. 이 구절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학자들마다 이제 해석이 좀 다른데 크게 이제 두 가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 NIV를 보면 In broad daylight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주대낮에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주대낮에 수령들을 목매어 달아 백성들에게 경각심을 주려고 했다라고 이제 해석하는 게 조금 보편적인 해석입니다. 또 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백성들을 경계하는 것만이 아니라 태양을 향하여라는 단어에 조금 이제 주안점을 줍니다. 태양을 향하여 목매어 달라. 누가 보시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보시겠다는 의미겠죠. 여기 효시에서 시자라도 보일 시자는 바로 또 하나님을 상징하는 단어, 한문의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고 명령하신 것은 이제 하나님이 보시게끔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두 가지 해석이 메인이긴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직접 보시겠다라고 이렇게 명령하셨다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점이 듭니다. 그냥 저는 하나님께서 그만큼 분노하셨고 상징적으로 백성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것이라고 이제 저는 해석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제 진노를 하셔서 염병을 일으켜서 24,000명이나 하나님은 이제 생명을 거두어 가십니다. 광야에서 생활했던 이스라엘 남성들이기에 음행의 유혹은 물론 절제하기 힘든 유혹이었을 것입니다. 광야 생활이 아니더라도 과거나 현재나 사실 남성들에게 있어서 음행의 유혹은 정말 거절하기 힘든 유혹입니다. 그런데 음행 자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음행도 하나님께서 너무나 싫어하시는 죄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압의 음행의 문제를 심각하게 보시면서 24,000명이나 죽이신 것은 이 구약시대의 음행은 단순히 내가 성적인 욕심에 빠진다 이 차원이 아니라 우상 숭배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광야 생활 40년 동안 계속해서 가나안의 영향을 받지 말아라, 특히 우상 숭배에 빠지지 말라라고 가르치시고 경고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현재 아직 가나안에 들어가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가나안 앞에 있는, 아직 가나안을 이제 눈앞에 두고 가나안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있는 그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특히 모압의 우상숭배는 가나안의 우상숭배와 비교한다면 세 발의 피에 불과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벌써 유혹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고라의 반역으로 인해 죽은 사람이 14,700명인데 바알브올의 사건으로 죽은 사람은 24,000명이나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만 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4,000명이 죽은 것은 이 많은 사람들이 다 모압 여인들과의 음행에 또 우상숭배에 빠졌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을 우리가 쳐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몸부림조차도 치지 못하고 유혹 앞에 무너져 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발람의 꾀에 넘어가 음행을 하고 하나님의 분노를 사는 그런 우상숭배, 다른 것들을 섬기는 그런 행동들을 하지 말라라고 경고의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이 사건을 기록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우리도 이 유혹을 이긴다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요즘의 유혹은 단순히 이렇게 여인의 어떤 음행의 유혹만이 아니라 이제는 교묘하게 우리가 돈을 섬기게 하고 물질에 빠지게 하고 자녀에게 빠지게 하고 내가 좋아하는 다른 어떤 취미에 빠지게 하면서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상태로 유혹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어떠한 사탄의 유혹과 여러 가지 유혹이 우리에게 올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담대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그 유혹에서 이겨 승리할 수 있는, 그래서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명령에 이스라엘 온 회중이 이제 회막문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미디안 한 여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자, 한글 성경에서 번역을 하지 않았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시작이 그런데 보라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외인네라는 단어인데요. 무슨 뜻일까요? 그런데 보라, 주목하라는 의미입니다. 이 6절의 말씀이 뭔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제 주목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수령들을 죽여 목매어 달라고 명령하셨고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자를 다 죽이라고 명령하셔서 백성들이 회막문에서 울고 있는데 어떤 한 사람이 버젓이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자, 15절 말씀을 볼까요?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이 미디안 여인은 미디안 가문의 한 수령의 딸로 이름이 고스비라고 이름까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뜬금없이 백성들은 지금 이제 죽어가고 있고 이러는 상황에서 왜 갑자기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온 걸까요? 여기에도 이제 두 가지 크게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는 집에 데리고 와서 혼자가 아니라 형제들과 함께 음행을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 지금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진 상태에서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음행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개역 개정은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왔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표준새 번역은 그냥 집으로 들어갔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또 다른 해석은 6절에서 한 여인을 데리고라는 단어가 히브리어에는 레위기에서 제물 또 짐승을 가지고 오다, 짐승을 드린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다른 의미로 해석을 한 겁니다. 이 단어를 사용한 것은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온 사람이 모압 사람들이 바알을 섬기면서 남녀의 행음을 통해 바알을 자극했던 것처럼 그들의 모습을 배워 미디안 여인과 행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풀려고 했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둘 다 의미가 좋은 의미는 아니죠. 어느 해석이든 백성들은 심판으로 인해 울고 있는 상황에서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온 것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그런 행동과 같았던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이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온 사람은 시므온 지파의 족장이었던 시므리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시므리의 이름과 지파를 기록한 이유는 바알브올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지파가 바로 시므온 지파였고, 그로 인해 시므온 지파가 몰락해 갈 것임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백성들이 심판을 받고 있는데 여인을 데리고 온 그것도 족장이, 지도자가 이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민수기 이후에 이제 민수기에서 인구 조사하는 장면이 또 나오는데요. 민수기 1장에서 시므온의 인구는 59,300명이었습니다. 그러나 민수기 이제 나중에 26장에 가서 기록된 그 인구 조사를 보면 시므온 지파의 인구가 22,200명으로 대폭 줄어들게 됩니다. 반 이상이 줄어들었습니다. 아마 이 바알브올에서 죽은 사람들의 대부분이 시므온 지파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 시므온 지파는 점점 쇠퇴해져 가다가 나중에는 유다 지파에 흡수되고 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음행을 주도했던 시므온 지파의 시므리와 대조적인 사람이 본문에 등장을 합니다. 아마도 모세는 의도적으로, 또 물론 그때 실제적으로 일어난 일이긴 하지만 이 두 사람을 대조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경고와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라는 사람입니다. 비느하스는 시므리를 보고 일어나서 창을 들고 막 사이에 들어가서 시므리와 고스비 두 사람의 배를 꿰뚫어서 죽였고, 그 죽이자마자 바로 염병이 그치게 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하나님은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 하나님께서 저 음행하고 있는 우상숭배하고 있는 저들을 향해서, 질투라고 번역했지만 분노입니다. 하나님의 그 분노하심으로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알고는 그 마음으로 직접 창을 들어서 두 사람을 죽여버렸습니다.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하심으로 바알브올의 사건을 지금 해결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비느하스는 하나님께 평화의 언약이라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사람을 죽인 것이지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평화를, 새로운 언약을 이끌어낸 그런 사람이라는 뜻으로 비느하스는 그의 후손들이 이제 평화의 언약으로서 또 영원히 제사장 가문이 된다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도 레위 지파가 앞장서서 그 죄악에 대해서 단죄를 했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되었는데, 바알브올 사건에서 레위 지파였던 또 제사장이었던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로 죄를 지은 두 사람을 단죄하자 하나님은 영원한 언약을 비느하스에게 또 그 후손에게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축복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죄에 대해 하나님의 마음, 거룩한 분노가 있는 걸까요? 잘못된 행동을 했었을 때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거룩한 분노를 우리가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비느하스만이 아니라 우리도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무엇보다도 죄에 대해서 우리가 또 교회 안에서 공동체 생활하면서도 만약에 잘못된 어떠한 죄악의 모습이 나타난다면 우리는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잘못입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느하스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누구든 잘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것이 올바른 행동인지에 대해서는 우리는 정확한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구약시대에도 우리에게 의로운 행동, 의로운 사람이 되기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교훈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느하스가 누렸던 그 축복, 우리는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이 두 사람의 모습이 본문에 대조적으로 나오는데 마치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누가 되고 싶은가? 시므이가 되고 싶은가? 비느하스가 되고 싶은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고 깨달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가 또 하나님의 말씀에 교훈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모압왕 발락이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할 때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 발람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는 일까지 하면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다른 것도 아닌 그렇게 세 번째 발람이 저주하려고 했던 그 브올산, 그 브올산에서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브올에서 바알을 섬기는, 또 음행을 하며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아버지 그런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살아가면서 많은 그런 유혹들을 받습니다. 과연 우리는 그 유혹을 이길 만큼의 믿음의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는지, 그만큼의 분별력을 갖고 있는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이킬 수 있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저희들이 믿음 생활하고 있다라면 하나님 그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오늘 본문에는 또 이 음행의 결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그 하나님의 명령이 실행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 천막으로 또 여인을 데려온 그 시므온 지파의 아버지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면서도 동시에 시므이와 고스비를 장막에 들어가서 칼로 죽인 비느하스의 이야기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에게 누가 되고 싶으냐라는 그러한 질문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사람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 리더이면서도 지도자이면서도 여인을 천막에 데려와 죄를 짓고 있는 그 사람의 모습과 그것을 하나님 정죄하고 있는, 단죄하고 있는 비느하스의 모습, 당연히 우리는 비느하스와 같이 돼야 된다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사실입니다. 하나님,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질투하심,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이 문제들을 해결해 갔습니다. 비느하스라고 해서 자기 동족을 죽이는 것이 기뻐서 그런 일을 했던 것은 아닙니다. 다만 죄악이 있는 것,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떤지를 알기 때문에 비느하스는 지금 칼을 들어서 단죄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비느하스처럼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죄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민감하고 그 죄를 단절시킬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비느하스가 영원한 평화의 언약으로서 하나님 그 후손들이 모두 다 제사장 가문이 된다라는 그 말씀의 약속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온전한 그 죄악에 우리가 분별하고 그 유혹을 이겨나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